괜찮아. 저놈이면 되겠어. 돈보다는 사람을 먼저 볼 놈이야. 만나서 사주 갖고 와.
너무 잘 됐다. 우리 딸 이제 드디어 결혼하는 거야? 아, 축하해, 축하해.
그냥 저 사람에 대해서 알아보기도 전에 무속인이 좋다 그러면.
점지했네.
네.
어릴 때부터 전 모든 걸 신녀님의 결정에 따라 움직였습니다. 남자도 마찬가지였죠. 남편이 마음에 들었던 저는 신녀님께 남편을 먼저 선보였고 허락이 떨어진 후에야 그를 만날 수 있었습니다.
자기가 결정하는 건 하나도 없나 봐요.
그러니까.
죄송해요. 어쩔 수 없이 나오긴 했는데 사실 제 결혼 생각이 없어서요.
남편은 비혼주의라고 했지만 크게 신경 쓰이지 않았습니다. 신녀님이 이 남자는 내 남자가 될 거라고 했기 때문이었죠. 그렇게 신녀님의 예언대로 저는 잘생기고 착한, 심지어 술, 담배도 전혀 할 줄 모르는 완벽한 남자와 결혼을 했습니다.
차라리 회사 관두고 식당 같은 거나 차릴래? 엄마 건물 중에 하나 골라보자.
엄마 건물 중에 하나. 참고 살아야 되지 않나?
저 정도면 뭐, 아우.
<laughs> 참고 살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온 부적으로 도배를 해도 돼, 사실. 에? 부적으로 도배해도 돼요.
엄마 건물 중에 하나를 골라서 저 정도면 <laughs> 사실 이혼을 왜 하시지?
그냥 눈 딱 감고 사는 것도 괜찮아요.
살아야죠. 예.
의견이 빨리 모아지는 것 같습니다. 예.
취미 활동으로 풀면 돼요, 스트레스는.
그럼.
예, 살아야 돼요.
난 내가 계속 벌어서 우리 공주님 먹여 살릴 거예요.
신녀님 말씀처럼 우리 남편은 제 돈을 보고 결혼한 게 아니었어요. 저를 사랑해서 비혼주의까지 포기한 남편을 위해 저는 못할 게 없었습니다.
미안해. 안 된대. 나는 따라가지 말고 이 집에 있으래.
너는 내가 골라준 그 집에서 나가면 안 돼. 너가 거기를 지키고 있어야 네 남편이 돌아와. 그리고 남편한테는 갈 생각도 하지 마. 내가 가랄 때 그때만 가고 함부로 가선 안 된다.
저 둘이 같이 보내려고 그랬는데 하마터면 큰일 날 뻔했네요.
사위한테 좋은 집이나 하나 해줘.
아, 네, 알겠습니다.
아, 그래서 결국 지방을 못 따라간 거죠?
아.
그냥 약간 거의 아바타 같아요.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뒤에서 조종, 그러니까 그런 마리오네트 인형처럼. 자꾸 그런 느낌이 들어요.
그건 좀 안타깝긴 한데.
아니야, 괜찮아. 내가 주말마다 올라오면 되지. 자기도 자주 오고.
남편이 되게 sweet하시다.
그럼 되지.
우리 착한 남편은 제가 같이 못 가는 걸 이해해 주었습니다. 그렇게 우린 주말 부부가 되었습니다.
주말 부부가 또 더 애틋하다면서요.
네, 뭐 그렇다고 하더라고요.
자기!
남편이 보고 싶어도 갈 수 없었던 저는 남편이 오는 주말만 기다리며 살았습니다.
웬일이야. 어머, 어머.
그러나 갑자기 남편 집에 가게 되었습니다.
예고도 없이 저게 이제 문제가 되는 거죠.
그렇지.
어, 방금 막 들어왔어. 어, 맛있는 거 해놓고 기다릴 테니까 빨리 와. 어, 이따 봐.
저게 이제
그죠? 엄마가 또 붙여놓으라 그랬겠지.
어디 어디 붙이라고 다 했을 거야.
저거만 해도 그래도 돈 꽤 들어갔겠네.
저것도 붙이는 장소, 놓는데 다 있어.
예. 아, 그냥은 붙이는 게 아니에요, 또?
그렇지. 그냥 아무데나 막 붙이는 거 아니야.
당장 네 남편한테 가봐. 거기 기운이 세니까 가자마자 이것들부터 숨겨놔.
세상에. 아, 근데 저건 무서워요, 좀. 오, 부적을. 아, 어?
야,
부적을 넣다가 뭔가 핸드폰을 발견했구나.
그러네.
헉!
남편이 예전에 쓰던 휴대폰이었습니다. 절 만나기 전 모습이라도 있나 싶어 열어본 앨범에서는 뜻밖의 인물이 나왔습니다.
뭐야? 어머, 어머.
남자야?
뭐예요?